1910년 이후 추정된 경성우체국입니다. 1954년 한국전쟁 당시 촬영된 경성우체국 모습입니다. 전쟁으로 인한 건물 파손의 흔적이 보입니다. 1915년에 건설되어 1957년에 철거되었습니다. 1911년 추정 남산 통감관저의 모습입니다. 1893년 외성대 일본공사관으로 지어졌다가 통감관저로 바뀌었습니다. 초대된 학생들에게 훈시하는 이토 히로부미 통감입니다. 용산의 총독관저 모습입니다. 총독관저는 공식적으로 총 3개이지만 실제로는 남산관저와 현 청와대 자리의 경무대 관저 이곳을 주로 사용하였고, 용산관저는 공식 연회 등의 행사나 귀빈들을 위한 숙소로 사용되었습니다. 남산 통감관저는 현재 터로 남아 있습니다. 1910년 이후 추정되는 경성일보 사옥의 모습입니다. 1906년 9월에 창간하여 1945년 12월까지 발행한 신문사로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고 막강한 영향력을 가졌던 신문사였으나 광복 이후 초라한 신세로 전락한 신문사가 되었습니다. 1945년 이전 추정의 경성 동양척식 주식회사입니다. 조선의 토지와 자원을 수탈하고 경제권 이득 착취를 위해 설립한 국책회사입니다. 연합국에 항복하면서 해체되었고 재산도 미궁정에 모두 몰수되었습니다. 경성 외에도 부산, 목포, 대전 지점이 있었습니다. 1915년 추정 의친왕 이강의 사옥입니다. 이강은 고종의 다섯 번째 아들로 나라를 빼앗긴 뒤 중국, 만주 등지에서 항일운동에 적극 참여하였고 왕족의 유해한 독립투사였습니다.